에라이, 아 깜짝이야. 지금부터 내가 제대로 교육시켜주지. 무슨 교육? 갑자기? 뭐야? 이건 뭔 노래야? 갑자기. 잘 들어. 담배가 얼마나 위험한지. Yo. 담배 피는 건 좋은 게 아니야. 계속 피면 친구도 떠나. 유해 물질 너무 많아. 나중에는 후회만 남아. 담배 피면 폐가 썩어. 그만 좀 펴. 이렇게 빌어. 나중에는 너 빨리 죽어. 간접 흡연 그것도 싫어. 너 그거 당장 버려. 안 그럼 진짜 큰일 나요. 장담하는데 담배를 피면 수명도 깎이고 머리도 빠져요. Bro, 나를 믿어. 담배 끊어서 건강 챙기고 친구 만들고 여친도 만들고 모두 함께 금연 가자.